손빈아, 윤명선 작곡가와 녹음 중 팔월 공개 예정 초대형 프로젝트, 아직 아무도 모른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 서울의 한 녹음실에서 뜻밖의 장면이 포착됐다. 마이크 앞에 선 이는 최근 네티즌 어워즈에서 일 위를 질주 중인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별, 손빈아. 그리고 그 반대편 콘솔 부스 안에는 트로트 작곡계의 거장 윤명선 작곡가가 조용히 모니터링을 하고 있었다. 정말 시작된 걸까? 아직 소속사 공식 발표는 없다. 그러나 복수의 음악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녹음은 유월 말부터 시작됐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다. 팔월 중순, 손빈아의 이름으로 윤명선 작곡 프로젝트가 공개된다는 말까지 조심스럽게 흘러나오고 있다. 윤명선 작곡가는 말이 필요 없는 트로트 히트 제조기다. 사랑의 배터리, 그 꽃보다 남자, 무조건 등 수많은 히트곡을 통해 장윤정, 박현빈, 금잔디 등 수많은 스타를 국민 가수로 만든 주인공이다. 그런 그가 이제 막 신인 딱지를 떼고 있는 손빈아와 작업을 한다. 이건 단순한 협업이 아니다. 트로트 업계의 세대 교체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는 신호다. 소름 돋을 만큼 집중력이 있었다. 현장에 있던 한 스튜디오 엔지니어는 이렇게 전했다. 유월 말 새벽 두 시까지 녹음이 계속됐어요. 손빈아 씨는 가사가 바뀔 때마다 감정선을 다시 잡았고 윤 작곡가님은 단어 하나에도 수십 번 고민하더라고요. 둘의 호흡은 말 그대로 전율 그 자체였습니다. 음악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녹음 방식만으로도 프로젝트의 규모와 정성을 짐작할 수 있다. 왜 하필 팔월인가? 지금 시점은 칠월 초. 트로트 시장은 여름 성수기를 지나 가을 콘서트 시즌을 준비하는 시기다. 관계자들은 팔월 중순에 곡을 공개해 추석 전후 방송 무대에 올리는 것이 목표라고 예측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컴백이 아닌 대중성 플러스 감성 플러스 무대 전략이 결합된 종합적 컴백 시나리오라는 뜻이다. 윤명선 작곡가 특유의 후렴구 강한 멜로디에 손빈아 특유의 정통 플러스 청량한 보컬이 더해진다면 단숨에 트로트 대중 히트곡의 중심으로 떠오를 가능성도 충분하다. 사실 손빈아는 최근 무서운 상승세를 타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 네티즌 어워즈 니오스타 부문 일 위 유력 후보, 팬덤 참여율 급증, 에스엔에스 팔로워 이 주 만에 이만 이상 증가, 전국 행사 러브콜 증가로 유월 행사료도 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즉, 지금은 기록을 남기기 가장 좋은 시점이다. 그렇기에 윤명선 작곡가와의 협업도 단순한 신곡 발표가 아닌 손빈아라는 브랜드를 다시 정의 내리는 변곡점이 될 수 있다. 더 흥미로운 건 이번 신곡이 손빈아의 실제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들어졌다는 루머다. 그녀가 어린 시절부터 지켜왔던 가족, 힘들었던 무명 시절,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자신을 지켜주는 팬들의 존재. 그 모든 것이 가사에 녹아 있다는 것이다. 음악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가사 중간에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라는 구절이 반복돼요. 팬들이 들으면 울지도 몰라요.
윤명선 작곡가 역시 최근 몇 년간은 조용한 활동을 이어왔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트로트계의 기준을 바꾸는 인물이다. 그가 신인을 향해 움직였다는 것 자체가 이미 업계는 정해졌다고 보는 분위기다. 현재까지 소속사 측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다. 그러나 음악 업계 내에서는 팔월 십사일 공개를 목표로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점점 힘을 얻고 있다. 뮤직비디오도 촬영을 준비 중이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으며 무대 첫 공개는 뮤직뱅크나 불후의 명곡, 특집 방송이 유력하다는 추측도 있다. 미스터트롯 우승은 못했지만 손빈아는 선택된 자였다. 전문가들이 입을 모은 트롯의 숨은 카드, 그리고 그가 만들어낼 팔월의 반전. 일 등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진짜 사람들은 진짜를 알아보거든요. 이 말은 최근 한 음악평론가가 손빈아를 두고 한 말이다. 그리고 이 말은 지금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사실로 바뀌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미스터 트롯사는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트롯 열풍으로 휘감았다. 매회 시청률은 이십 퍼센트를 넘겼고 결승전은 전국 시청률 이십팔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트롯의 역사에 또 하나의 기록을 남겼다. 그러나 결승이 끝난 그 다음 날 온라인 검색어에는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우승자의 이름보다 더 많이 검색된 인물. 그 주인공은 바로 손빈아였다. 이 친구 대체 뭘까? 왜 이렇게 자꾸 생각나지? 끝나고 나니 가장 또렷하게 남는 이름은 손빈아예요. 이건 단순한 인기의 문제가 아니었다. 그는 무대 뒤로 사라지지 않았다. 오히려 거기서부터 존재감이 커졌다. 흥미로운 건 방송 이후의 반응이다. 방송 이 주 후 K음악 전문 매거진 사운드 앤 스테이지는 미스터 트롯 삼 출연자 중 가장 협업 제안을 많이 받은 인물로 손빈아를 지목했다. 세 개의 제작사, 다섯 명의 트롯 전문 작곡가가 가장 먼저 연락한 참가자로 그의 이름을 언급. 윤명선 작곡가와의 팔월 프로젝트는 그 결과물 중 단 하나일 뿐이다. 윤 작곡가는 제작진 미팅 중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한다. 누가 우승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누가 오랫동안 노래할 수 있느냐입니다. 그리고 손빈아는 그런 사람입니다. 왜 손빈아인가? 세 가지 프로의 선택 이유. 전문가들이 그를 택한 이유는 분명하다. 일. 보컬의 유연함, 정통과 현대의 교차점. 손빈아는 흔히 말하는 올드 트로트의 감정을 충분히 담아낼 수 있으면서도 젊은 세대가 이질감을 느끼지 않는 음색과 기교를 지녔다. 실제로 결승전 중열 무대 나그네는 십 대, 삼십 대 투표자들에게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다. 이는 레트로 감성을 모던한 매력으로 재해석하는 드문 능력이라는 평가를 받는다. 이. 무대 구성력, 카메라가 사랑하는 얼굴. 방송 후 촬영 감독들이 뽑은 무대 몰입도 탑쓰리에 손빈아가 이름을 올렸다. 그의 무대는 조명이 바뀌어도 감정선이 흔들리지 않고 카메라가 클로즈업 할 때마다 오히려 더 섬세한 표정 연기로 완성도를 높였다. 이는 무대 경험이 많지 않은 신인에게는 거의 보기 힘든 능력이다. 삼.
팬과의 진심, 공감형 스타의 조건. 가장 강력한 무기는 그의 인간성이다. 한 팬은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썼다. 나는 손빈아의 노래보다 그가 팬에게 건넨 말 한마디에 더 울었다. 실제로 그는 모든 팬레터에 손글씨로 답장을 쓰기로 유명하다. 어떤 무대에서는 무대 위에서 팬에게 직접 편지를 낭독하기도 했다. 그 진심은 팬덤을 단순 지지자가 아닌 공동의 여정으로 이끈다. 데뷔 육 년 차, 지금이 가장 뜨겁다. 이천십팔 년 데뷔 이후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던 그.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그는 다음과 같은 성과를 거뒀다. 항목 수치, 유튜브 구독자 수 증가 플러스 칠 퍼센트 일월 일 유월, 행사 문의 증가율 플러스 이십 퍼센트 미스터 트롯 반경 이후 음원 누적 스트리밍 삼백이십만 뷰 돌파, 팬카페 가입자 사천 명, 만 일천 명. 이 수치는 단지 성공이 아닌 타이밍을 제대로 잡은 인물이라는 뜻이다. 제작진에 따르면 결승 무대를 앞두고 리허설이 끝난 직후 손빈아는 혼자 무대 뒤 조용한 곳에서 눈물을 흘렸다고 한다. 스태프 한 명이 이렇게 증언했다. 어깨를 들썩이며 우는데 말없이 앉아 있더라고요. 조용히 다가가서 괜찮냐고 묻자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꿈 같다고 했어요. 그때 이 친구는 그냥 가수가 아니라 예술가구나 싶었습니다. 그 눈물은 우승을 못해서 흘린 것이 아니라 노래를 향한 감사였고 팬들을 향한 다짐이었다. 전문가들의 평가. 케이비에스 음악감독 A씨. 그는 단점이 없다. 하지만 가장 큰 강점은 시간이 갈수록 깊어지는 감정선이다. 한국대중음악평론회 위원 B씨. 손빈아는 지금이 아닌 오 년 뒤를 위한 가수다. 그의 감정 해석 능력은 시간이 지나면 대체 불가능해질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는 윤명선 작곡가와 함께 트로트 역사에 새 페이지를 쓸 준비를 하고 있다. 팔월 중순 그의 이름을 건 첫 대형 프로젝트가 공개된다면 그건 단순한 신곡이 아닌 시작의 증명이 될 것이다. 우승이 곧 최고의 증거라는 생각은 손빈아 앞에서 조용히 무너졌다. 이제는 모두가 알고 있다. 진짜 선택은 무대가 끝난 후에 시작된다는 것. 그리고 지금 트로트는 손빈아를 중심으로 다시 쓰이고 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